호남의 명산이자 예로부터 많은 선비들이 사랑했던 광주 무등산. 누정문화와 가사문학의 산실이라 불리는 이곳에 오늘날 또다시 선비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토요일엔 누구나 풍류처사가 될 수 있다는 풍류 남도 나들이 체험인데요.
되게 옛날 사람들의 정취를 직접 몸소 체험하니 네, 되게 조상의 얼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과거 옛 선비들이 그러했듯 무등산 자락에서 한껏 풍류와 멋을 즐겨보는 시간.
옛날 사람 된 것 같아요.
풍류남도 정말 거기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 멋스럽게 좀 더 격식이 있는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 말도 좀 더 점잖게 되어지는 것 같고 <laughs> 그렇습니다. 좀 옷이 사람을 좀 바꾸는 것 같아요. <laughs>
선비들이 실제 공부하고 교류했던 현장에서 그들과 똑같이 옷을 입고 다양한 활동들을 해보니 점차 품격이 높아지는 것만 같습니다. 답답한 도심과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느껴보는 선비정신. 잠깐이긴 하지만 정말이지 풍류처사가 된 것만 같은데요. 무등산 자락으로 떠나는 풍류 남도나들이 지금 시작해봅니다. 광주와 전남 담양, 그리고 화순의 경계에 있는 무등산. 넉넉하고 푸근한 품으로 수많은 문화를 꽃피워낸 이곳에서 오늘날 또 다른 문화가 피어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이면 이곳에서 옛 선비들의 문화를 체험해보는 풍류 남도나들이, 누가 풍류처사가 열리곤 하는데요. 누정과 가사문화의 줄임말인 누가에 자연을 벗삼아 학식을 넓히고 풍류와 멋을 알던 선비를 뜻하는 풍류처사가 더해져 말 그대로 멋쟁이 선비가 되어보는 시간이죠.
김덕령 장군님이 되어보자라는 체험으로 해가지고 내가 김덕령이다 해서 장군복을 입고 포즈를 취하는 것과 그리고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신 김덕령 장군님 그 죄인복 해가지고 그걸 한번 느껴보면서 체험하는 그런 거랑, 그리고 여기 어머니들이 직접 해주시는 화전 체험 이렇게 있습니다. 세 가지.
북구 충효동 어머님들은 행사에 참여하는 이들을 위해 토요일마다 빠짐없이 정성껏 음식을 만듭니다.
다음에 갖고 지난번에? 예? 북개미. 기사 때 우개가 올린 거.
화전, 화전. 만든 재미지. 아유, 꽃논 재미도 있고. 제사 때 아니 먼저 이거 해먹었어?
이따 해서 드릴게. 따뜻한 꽃이랑 놔서 해드릴게. 잡자잉.
아, 북개미?
응.
<laughs>
꽃이랑 넣어서 해줄게. 맛나게.
광주와 담양이 인접해 있는 이 자미탄을 중심으로 무등산 자락에 수많은 누정들이 펼쳐져 있거든요. 그 누정들과 그 누정들에서 꽃피웠던 가사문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 지역의 가치를 제대로 인식하고 또 여기 와서 옛 선조들의 그런 훌륭한 전통을 체험해보고 또 경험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 공간에 많은 분들이 좀 찾아올 수 있도록 하고 또 그것이 여기 계신 주민들과 함께 상생하는 그런 프로그램의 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풍류 남도나들이는 총 5곳에서 진행됩니다. 환벽당과 취가정, 식영정, 소쇄원, 그리고 가사문학관인데요. 이곳 취가정에서는 김덕령 장군의 애국충절을 체험해보는 프로그램들이 마련돼 있습니다.
오, 멋있는데 팔 들어봐. 한번 들어. 어떻게 옆에 차야지 이렇게 이렇게. 장군님, 이장군님 이렇게 들고 있어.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높게 팔 들고 이렇게 해서 들어야지. 이렇게 들어봐.
한껏 들뜬 어머니에 비해 마냥 장군복이 어색하기만 한 꼬마 친구.
씩씩하게.
보니까 우리 어머님이 더 신났어요.
<laughs> 원래 엄마들이 이렇게 왔는데 해봐야지.
아니야, 아니야, 안 들어가.
들어갔어. 이렇게 딱 들고.
응.
TV에서나 볼 수 있었던 장군이 되어본다니 그저 신기하고 재밌을 따름입니다.
아무래도 평상시에 입어보지 못했던 건데 입어보게 되면 새로운 체험이 될 것 같아요. 경험도 될 것 같고요.
근데
너무 크지?
아니요, 괜찮아요. 무거워도 괜찮아요.
자, 여기 검까지. 또 큰 검 들 거야?
어린 친구들에겐 무겁고 크기만 한 장군복. 그래도 장군이 될 수 있다면 상관없습니다.
장군복 입으니까 장군 된 것 같아요. 나를 따라라!
포즈도 눈빛도 진짜 장군 못지 않습니다.
이야.
멋있냐, 금피다?
죄인이 뭐 말이 많아.
어?
다른 한쪽에서는 장군이 아닌 죄수복을 입은 김덕령 장군 체험이 한창입니다.
제인이 좀 멋있게 좀. 제인이 또 당당해야 되거든. 제인이 살짝.
장군에서 한순간에 죄수가 된 사람들.
슬픈 표정을 지어야죠, 실수니까.
저는 누명을 쓰고 왔습니다.
머리 더 넣어야 돼.
<laughs> 죄가 없는데 누명을 썼어요.
근데 말이에요. 죄수복과 장군복과 따로예요? 아니면 똑같이에요?
따로따로 하나씩 입어봐야지. 바지도
야! 아주 잘 어울리구만.
그대로 입으면 돼.
옷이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듯 죄수복을 입으니 정말 죄수가 된 것 같은 기분입니다.
나는 억울합니다. 억울한데 왜 웃어?
이러한 체험들을 통해 배우고 느끼게 되는 것도 많죠.
언니 그거 사진 이제 찍고 이제 그거. 다리 아파.
지금은 아이들이 재미나게 즐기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체험을 하는데 나중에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해서 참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우리 선생님한테는요?
예, 저도 참 좋아요. 아이들이 공원, 놀이터나 이쪽에 가서 이제 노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우리 선인들의 훌륭한 그런 역사적인 거 이런 것을 배우면서 즐기면서 하는 게 참 너무 좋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했습니다.
다른 데서도 다 그 사람 찾아서 일부러 하러 오고 그러더라고요.
의복 체험과 장검을 휘둘러대느라 한껏 허기진 배를 달래줄 충효동 어머니들표 화전이 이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정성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우리 손지 먹인다 하고 하지. <laughs> 하나씩 잡수면 즐거움이 얼마신지.
보기 좋은 음식이 먹기도 좋다고 어머니들표 음식은 매주 인기 만점입니다.
좋아하시죠? 좋아하시죠?
나이 잡순 양반들은 진짜 좋아라 그시요.
이거 잡수려고 매주 오시는 분도 있어요. <laughs> 주말마다. 하나 줘.
하나 먹어라. 갖다.
처음 보는 음식에 몰려드는 아이들도 화전 하나씩을 들고 크게 한 입 베어무는데요.
여기서는 뒤에 딴 데는 없다.
이쪽으로 들고 나와봐라. 자꾸만 입으로 들어가는 걸 보니 아이들 입맛에도 그리고 어른 입맛에도 딱인가 봅니다.
그래요?
맛있어? 할머니가 해줬나?
완전히 맛있어?
맛있어요.
추억의 맛입니다. <laughs> 엄마가 했던.
풍류 남도나들이는 취가정에 이어 환벽당에서도 계속됩니다. 사촌 김윤제가 송강 정철을 비롯한 후학을 양성하고 주로 선비들이 공부하고 교류했던 이곳에서는 어린 친구들을 대상으로 한 선비 체험을 만날 수 있는데요.
완전 잘 어울리네. 잠깐만.
입으니까 어떤 기분이 들어요?
진짜 선비 같네.
복장까지 갖추고 나면 환벽당 대청에 앉아 옛 선조들이 서당에서 배웠던 추고집을 소리내어 읊어봅니다. 일명 환벽추구학당이라는 체험인데요.
동서일월 문이요 백운산상개요 명월수중주라.
우리 전통 학문 방법인데 암송이 아니라 낭송을 통해서 자기 오장육부에다가 각성시키는 겁니다. 계속 뜻없이 읽어도 돼요. 계속 읽으면 몸에 체화가 돼서 자기 인품이 되죠. 현대인들이 그게 좀 결여돼 있거든요. 눈으로만 읽으니까 머리 따로 몸 따로. 그래서 옛날 그 전통 교육 방식의 어떤 획기적인 좋은 점들을 애들이 한번 체험해 봅니다.
아직은 한자가 어렵기만 하고 정확히 무슨 뜻인지도 모르지만 새로운 장소와 새로운 가르침, 이 모든 것이 마냥 신기하기만 한 아이들.
자신 있게 한번 해볼 사람 규현이 한번 해보세요. 규현이.
널리 배우고 깊이 묻고 신중히 생각해서 올바로 판단한다. 그리고 행동이 옮긴다.
그 어느 때보다 더 진지하고 적극적인 모습에 보는 이들마저 흐뭇해집니다.
규현이가 훌륭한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굴렁척이라 정경서북견이요 집이 동남.
푸르름을 사방에 둘렀다는 경치 좋은 환벽당에서 훈장님의 참된 가르침을 받고 난 후에는 즐거운 놀이마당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날 쉽게 접하기 힘들어 점차 잊혀져 가고 있는 우리의 전통 놀이를 배워보는 특별하고 의미 있는 시간인데요. 마치 오늘날 윷놀이와 비슷해 보이는 이 놀이는 승경도 놀이입니다.
신경도 놀이라고 하는 게 일종의 벼슬 이름을 익히는 놀이죠. 그래서 어릴 때 놀이를 통해서 어떤 출사에 대한 꿈도 키우고, 그리고 사회를 어디서 어떻게 봉사할 것인가에 대한, 그리고 인생의 어떤 그 주역의 그 변화처럼 잘못하면 좌천도 되고 사약도 받게 되고 또 유배형도 가게 되고 또 승진도 하게 되고 영의정 좌의정부터 시작해서 300여 개에 이르는 벼슬 이름들을 외우면서 공부를 하는 거죠.
야, 윷 몇 번?
유시
여럿이 모여 놀이도 즐기고 벼슬 이름을 외우며 공부도 할 수 있는 승경도 놀이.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신기하고 재밌긴 마찬가지입니다.
124번. 방금 한 번 이겼어요.
한 번 이겼어요?
네.
이게 무슨 노래인지 알아요?
몰라요.
먼저 고르는 거예요.
지금 책하고 옛날 책은 거꾸로 돼 있어. 지금 저희가 우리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기고. 왜 이렇게 안 만들고 왔어?
환벽당에서는 책과 관련된 또 다른 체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냥 추가해요, 추가.
직접 나만의 풍류 견문록이나 책갈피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시간인데요.
이렇게 다시. 자, 이제 다시 하고. 기행문하고 국문하고는 비슷하거든. 근데 오늘은 선생님이 옛날 책을 만들어주는데 아까 매듭을 안 보이기 위해서, 자, 내가 매듭을 여기다 줄 거야 하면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서 시작하는데 선생님이 안으로 넣어버렸거든.
처음엔 다들 어렵진 않을까 걱정들 하지만 막상 만들어 보면 의외로 쉽고 간단해 아이들도 금세 따라하곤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너희 생각을 여기다 적을 거야. 생각도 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책 만든 걸 좀 어렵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걸 해주다 보니까 아, 이렇게 쉽게도 만들구나 해서 아이들이 집에서도 만들어 보겠다는 친구들도 있고, 우리 오늘 남도 나들이 해서
빨리 만들어 올라갈게요.
송강 정철의 성산별곡과 사미인곡 등 많은 가사문학을 꽃피웠던 환벽당 일대를 지나 식영정으로 향합니다. 환벽당에서는 책과 관련된 체험이었다고 하면 식영정에서는 선비 풍류 체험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풍류 도원이 있다면 과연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내내 접하지 않아도 어른이 되면 딱 찻자리 가면 그 자세가 딱 나옵니다. 정말 신기하죠.
전통 다례 체험을 통해 선비들의 차 문화와 예절에 관해 배워보는 시간. 차 한 잔도 그냥 마시지 않고 자연을 벗삼아 제대로 알고 즐기고 나니 풍류도원이란 게 그리 멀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해보세요. 모아보십시오. 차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렵게 설명해 주시고 막 격식을 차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선생님께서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하고 싶은 대로 자리를 만들어서 하면 된다. 일상생활에 잘 적용하면 된다라고 하셔서 그럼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잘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쉽게 적용이 될 것 같아서 좋습니다.
옛날 선배님들은 글과 공부를 이런 공간에서 트인 공간, 자연이 그대로 들어와 있는 이런 공간에서 하셨기 때문에 차는 거기 하나 더 얹어서서 같이 당연시해서 가셨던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거기에서 학문도 하시고 시도 하시고 쉽게 말하면 풍류를 즐기셨다고 하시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밀폐된 공간보다는 트인 공간에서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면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요. 예, 맛도 훨씬 거기에 반해서 월등히 올라가시리라고 봅니다. 안쪽과 겉에를 이렇게 닦으시면 닦아집니다. 막 보고 닦고 이러면 두 사람이 불편하니까 준비하셔서 하세요.
잠깐의 체험이긴 하지만 과거 선비들이 왜 그토록 무등산 자미탄 일대를 사랑했는지 그 이유를 알 것 같았죠.
예. 이제는 자식을 드십시오. 보시면 뭐 A부터 Z까지 이제 업체가 쭉 있다. 그러면 또 생각나고 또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어린이들은 그게 몸이 습입해가지고요. 나중에 지가 알아서
식영 풍류도원에서는 선비복 체험과 함께 우리 가사 쓰기와 서화 체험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쪽에 한 자리 넘으면 그쪽에
천천히 써. 배운 대로.
그야말로 옛 선비들의 발자취를 제대로 따라가 볼 수 있는 체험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만큼은 쉽고 빠르게 쓸 수 있는 펜이나 연필이 아닌 묵직한 먹과 붓을 든 아이들.
그게 다 두 번 안 가도 돼.
평소와는 다르게 한 획 한 획 심혈을 기울여가며 글씨를 써내려갑니다.
쳐다봐야 될걸?
차분해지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처음 배워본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뭐 연필 쓰듯이, 연필로 글씨 쓰듯이 그렇게 가다 보니까 필이 빠른데, 근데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제가 조금 이렇게 글씨 쓰는 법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이야기해주고 나면 차분히 천천히 그렇게 금방 따라 쓰시고 그러더라고요.
장군 내가 보니까 아빠가 보니까 이게 제일 나았어. 이게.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풍류 남도 나들이는 저마다 색다르고 의미 있는 것들 뿐입니다.
완료하면 돼. 아, 그치.
자경현이 핸드백이 있길래.
잊혀져 가고 또 현장에서 이러한 문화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 사진으로 순간을 기록하는 일도 잊지 않죠.
제일 재밌었던 것이 뭐야?
장군복
장군복 입고 장군처럼 해본 것이 재밌었어? 다음에 또 여기 오자. 평소에 경험해보지 못한 경험들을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 선조들의 멋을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서, 요즘 어린이들이 그런 걸 많이 모르고 그냥 스마트 기기에 많이 의존해서 생활하다 보니까 그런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땅에 자리 모아 저금 더 올라 앉아 어떻고 다시 보니 정변했던 남도는 서서히 집을 삼아 나는 들은 양이 주인과 어떠한고.
그림자도 쉬어간다는 식영정에서는 한국 가사문화 해설사 이종옥 선생님의 명품 강의가 이어졌는데요.
여기서 노래로, 무슨 노래로? 성산 별곡으로 여기서 노래를 부른 거예요.
오며 가며 그저 모른 척 지나쳤던 많은 풍경과 문화들도 선생님의 설명과 함께 찬찬히 둘러보니 몰랐던 새로운 문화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떤 것이 자양분이 되었느냐? 여기 보세요. 액자 마음심을 저렇게 썼네요. 이런 책을 전서체라고 해야 될까요? 전서체. 그 다음에 그림자 영자, 머무를 정자. 자, 그림자를 쉬게 한다 그 말이에요. 여기 식영정 정자에 딱 앉아 있으기만 해도 이 청풍과 명월이 다 내 것이요. 여기 식영정 주인 누구요? 그러지. 맞아. 자네가 주인이야. 왜? 내가 여기 앉아 있으니까. 나 떠나면 또 다른 사람이 주인이지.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
지금 이 순간 식영정 정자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기분이었죠.
우리는 이런 생각을 자꾸 가져야 돼요. 실루엣이 되죠. 얼마나 정말 그 연애하고 싶은 그런 색깔이냐고. 아직 젊어서 잘 모를 거야. 근데 우리가 꼭 옛사람들의 그런 정신을 들여다보는 그런 계기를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의 정신을 만나야만이 지금 사람들이 그렇게 물질 만능에 끄달리는 그런 시간들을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서로 이웃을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 문화를 모르고 살면은 삶이 팍팍하고 삭막합니다. 근데 문화는 이렇게 접하면 접할수록 나의 가치가 더 드러나 보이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정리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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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절로 숲절로 절로 절로 저절로
절로 저런 몸이 느끼도 절로 저 어깨 한번 해보래 이렇게.
흥겨운 우리 가락이 절로 새어나옵니다. 이정옥 선생님의 인문학 강의에 송강 정철의 성산별곡이 더해진 최고의 강연이자 힐링의 시간들이었죠.
너도 나도 절로 절로.
선비 문화와 이 전라도의 풍류 문화가 만났을 때 이런 한국의 정신이 나온다라고 저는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풍류는 술 먹고 흐느적거리고 시만 짓는 게 아니라 의병을 일으켜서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구국 정신까지 합해서 풍류 정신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서 이런 정자에서 우리는 그런 풍류 정신을 읽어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있는 줄은 안 아는데 오지를 잘 않았죠.
와보니까 어때요, 이게?
와서 항상 와도 그냥 이렇게 경치만 보다 갔는데 여기 선생님이랑 같이 듣고 이야기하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카페에서는 진짜 시험 공부만 하고 그런 물질적인 거랑 그냥 그런 그 머릿속이 좀 복잡했는데 여기 와서 머리를 이렇게 비우고 이게 충분히 쉴 수 있어서 좋은 휴식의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일상생활 하면서 이제 되게 바쁘게 살고 되게 취업 생각하고 이러고 이제 바쁘게 살다 보다가 이제 오늘 같은 날에 이렇게 딱 풍류를 즐기면서 신선이 된 기분을 느끼니 매우 기분이 새롭습니다.
학문과 예술을 키우고 때에 따라 제대로 풍류를 즐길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선비이자 풍류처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과거 선비들이 그러했듯 푸근하고 넉넉한 무등의 품에서 이 지역의 가치를 제대로 알고 또 옛 선조들의 훌륭한 전통과 정신을 배우며 그 이상의 새로운 문화들을 계속해서 피워나갈 수 있는 문화의 보고가 되어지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풍류남도 나들이 많이 오세요.